자, 이번 영상에서는 강화작을 해서 다이아를 어떻게 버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저의 거래소 정산총액을 보시면 3172 다이아, 굉장히 많은 다이아를 벌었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올 장신구만 판매를 했습니다. 목걸이 3개, 반지 4개, 벨트 1개를 팔았는데 정산총액 3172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벌었는지 먼저 풀 영상으로 보고 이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재료에서 성장재료, 그리고 장신구 가석 2개짜리 없네. 자, 하나, 그리고 2개 구매해주고, 자, 제발 제발. 잠깐만, 이거 2강짜리 얼마지? 와, 2강짜리 개비싸. 잠깐만, 이거 2강 만들어서 팔아도 되겠는데? 그러면 하나, 그리고 2개 산 다음에 장신구 요거를 3개 사자. 3개. 여기다 3개짜리. 자, 요거 사고. 자, 여기서 파괴되면 개손해. 아, 제발 돈 좀 메꾸자. 일단 하나, 그리고 일단 하나 사용해주고. 제발 진짜. 아, 제발. 아, 자, 일단 성공! 일단 성공이고요. 이거 하나 하면은 돈 메꾸는 겁니다. 이거 성공하면은. 아, 제발 진짜 제발. 아, 오케이. 지금 무과금을 하고 있는데 충분히 할만합니다. 자, 이거 등록해주고. 자, 이거는 지금 620 다이아. 그러면 610 다이아에 등록을 합시다. 610 다이아 만약에 팔았어. 그러면 2300 다이아가 되죠? 그러면은 저는 등록도 한 거고 다이아도 메꾸는 거고. 잠깐만, 이렇게 해서 돈 벌어볼까 한번? 저 이렇게 해서 돈 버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명중이 지금 중요하니까 명중을 우선순위라고. 명중 어디 갔어? 명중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좀 비싼, 아까 그거 장신구 했죠? 장신구 말고 할 만한 거 있나? 일단 검은 모래 벨트 얼마인지 보겠습니다. 41 다이아. 41 다이아인데 이게 지금 2강짜리 보면은 385 다이아? 요것도 나쁘지 않은데? 잠깐, 일단 요거 한번 사봅시다. 요거를 0강짜리를 2개 삽시다. 2개 사주고, 저 2개 사주고, 검은 모래 반지 요것도 2개를 사줄게요. 82 다이아 싸다. 자, 하나 사주고, 또 하나 사주고, 그리고 장신구 성장재료 어차피 이거 파괴되면은 또 장신구 강화석 몇 개 더 나오니까 6개만 삽시다. 나 6개 샀어요. 지금 대충 700 다이아 정도 사용을 했거든요. 700 다이아 사용을 했고, 자, 돈 <laughs> 얼마나 버는지, 아니 손해보는지 봅시다. 일단 1강씩. 자, 제발 제발 파괴되지 마라. 두 개만 성공해도 돈 버는 거예요. 두 개만 성공해도. 자, 일단 한 개 성공. 자, 이제 벨트가 좀 더 싸니까. 어? 잠깐만, 일단 돈 벌었어요. 잠깐, 이렇게 돈 벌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제발 돈 좀 벌자, 돈 좀.
오, 오케이! 잠깐만. 자, 돈 개이득? 돈 개 많이 벌고 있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자, 강화. 아, 돈 벌자, 돈 벌자. 제발. 제발, 제발. 아, 씨발. 자, 괜찮아요. 하나 파괴되고 3개나 성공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얼마나 벌었는지 한번 봅시다. 거래 내역 보시면 구매 내역에 일단 400다이아 대충 합치면은 530다이아, 그리고 요거 합치면은 대충 780다이아 정도 사용을 했거든요. 장신구 2강짜리 3개 만들었죠? 요거 하나 가격을 보시면은 이제 와 380다이아, 380다이아, 그리고 요거 자 380다이아 일단 등록을 해줍시다. 380다이아 등록을 해주고, 요거는 610다이아 등록을 해주고, 요것도 610다이아 등록을 합시다. 615 등록을 해주면은 1800, 아 일단 요거 3개만 합치면 1500, 700다이아로 1500 다이아를 만들었어요. 그러면은 700다이아 이득이죠? 근데 이게 방금 3개 성공해서 그렇지 만약에 한 개라도 실패했으면 그렇게 큰 이득 못 보겠는데? 어쨌든 다이아 2배로 벌었습니다. 일단은 2강짜리 요것도 만들어서 팔아볼까? 430 다이아? 이것도 할만한 것 같은데? 한번 해보자. 자, 아스크 전투 목걸이 요거를 일단 3개 이것도 4개 사줍시다. 4개, 둘, 그리고 3개, 4개. 그 다음에 재료에서 성장 재료, 장신구 강화석. 아, 이거 그 메꾼 거 다시 다 손해보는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4개, 5개, 6개. 자, 이렇게 일단 사고, 왜냐면 파괴되면은 또 장신구 강화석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자, 여기부터 이제 돈을 벌지 아니면 돈을 잃을지. 자, 갑시다. 제발 돈 벌자, 돈 벌자. 아, 제발. 자, 나 무과금이다. 오케이. 자, 일단 2강 왔고요. 자, 일단 돈 벌었어. 일단 이득. 오케이. 와. 자, 일단 운이 좋아요 지금. 자, 제발 또 2강. 잠깐만. 일단 강화석 하나 얻었고, 이걸로 제발 2강 가자. 제발 부탁이다. 자, 돈을 벌지 돈을 잃을지. 오케이. 자, 이번에도 4개 해가지고 3개 성공했습니다. 제가 아까 대충 1000 다이아 정도 있었죠? 아니 900 몇 다이아 정도 있었는데 지금 750 다이아 사용해서 일단 3개 만들었어요. 2강짜리. 그리고 이거를 이제 다 판매를 하죠? 420 다이아 전부 다 판매를 합시다. 그러면 이제 1200 다이아 돈을 버는 겁니다. 돈을 버는 거.
물론 이거 하나 안 됐으면은 손해는 아니어도 그냥 평타였거든요. 어쨌든 3개 성공했기 때문에 돈 벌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425원. 근데 이렇게 가격이 내려가면은 또 돈에 있는 거지. 만약에 이게 전부 다 팔린다. 전부 다 팔리면 1200 다이아, 그리고 1800 다이아, 2400 다이아, 2800 다이아, 3400 다이아. 3400 다이아. 아까 1700 다이아인가? 2000 몇 다이아 있었는데 그만큼 돈을 버는 거죠. 물론 제가 운이 좋아서 이렇게 하는 걸 수도 있지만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잠깐, 망자의 비명투구. 게이득. <laughs> 자, 사냥하다가 망자의 비명투구까지 얻었습니다. 이것도 6강 만들어서 팔아볼까요? 지금 6강 만들어서 팔면은 1500 다이아이긴 하거든요. 한번 6강 만들어서 팝시다. 어차피 공짜로 얻은 거니까. 자, 그럼 공짜로 얻은 모자 6강 갈 수 있을지. 오면은 또 돈 버는 거고, 어차피 이거는 공짜로 얻은 거니까. 아, 제발 돈 좀 벌자. 지금까지 강화 운이 되게 좋았는데 이것도 제발. 자, 방금 영상 보았다시피 이런 식으로 해서 다이아를 벌었거든요. 일단 요거 전부 다 받기를 해줄게요. 자, 3800 다이아가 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강화작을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보았다시피 검은 모래 반지 2강이 비싼 이유가 명중 1을 올려주기 때문에 비쌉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먼저 구입을 해줄게요. 이번에는 노강 5개를 구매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성장 재료에서 장신구 강화석 요것도 더 구매를 해줄게요. 일단 장신구 강화석 7개가 있거든요. 자, 요거 강화를 해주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부터 돈 버는 겁니다. 여기부터 강화 성공하면 돈 버는 건데 제발. 자, 일단 첫 스타트. 오케이, 좋아요. 첫 스타트 일단 돈 벌었고요. 자, 두 번째 갑니다. 오케이. 자, 일단 돈 엄청나게 벌었죠? 장신구 강화석 일단 2개 더 구매를 해주겠습니다. 왜냐면 하나 파괴되면 일반 장신구 강화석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2개만 구매를 했고, 자, 제발 가자. 오케이. 자, 미쳤습니다. 돈 굉장히 많이 벌고 있어요. 파괴될 때 되긴 했어요. 자, 파괴돼서 장신구 강화석 하나 얻었죠? 그래서 이걸로 이제 강화를 해주면 제발 돈 좀 벌자. 자, 미쳤습니다. 강화 4개나 성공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580 다이아 2개가 판매됐고 575 다이아 판매가 되었죠? 정산을 하면 대충 550 다이아가 들어오는데 일단 한번 등록을 해볼게요. 자, 지금은 가격이 더 저렴해져서 565 다이아에 여러 개를 등록하겠습니다. 만약에 이게 판매가 되면 한 개당 540 다이아가 들어올 겁니다. 그러면 540 다이아 4개니까 총 2160 다이아가 들어오죠? 아까 3800 다이아 정도 있었는데 900 다이아도 사용을 안 해서 이렇게 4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4개를 판매하면 2배 이상의 이득을 얻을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장신구 강화해서 판매를 해줘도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일단 핵심은 아이템 수집의 명중 옵션 위주로 악세 강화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일반 명중 말고도 뭐 원거리 명중, 마법 명중, 근접 명중 있죠?
요거를 들어간 다음에 방금 보았다시피 장신구 악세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거 들어가서 가격이 22 다이아죠? 이거를 또 2강짜리 가격을 보시면 330 다이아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명중 옵션 위주로 노리신 다음에 강화를 해주시는 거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강화작을 사용해서 다이아 버는 방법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운이 좋아야 많이 벌 수 있긴 하지만 만약에 4개가 성공 안하고 2개만 성공했어도 그냥 본전을 뽑아가기 때문에 이 방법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무소과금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강화작해서 다이아 벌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